저희 지금 무슨 준비하는 거죠, 나연님?
저희 내일 슬지네 팝업이 있어가지고 슬지제빵소에서 판매할 제품들을 준비하고 있답니다. 근데 이번에 짐이 너무 많아요. 이벤트로 드리고 싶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다 이벤트로 드릴 선물들이에요. 요거가. 그러니까 꼭 오셔야겠죠? 꼭 오셔야겠죠? <laughs>
<laughs>
뜨거워.
다 내일 폭염주의보도 있어요. 경석님 내일 긴팔 입고 올래요?
긴팔이요?
네.
그냥 팔토시 하겠습니다. <laughs> 홍보용으로 맨투맨 입히시는 거 아니죠?
맞아요.
<laughs>
오늘 저녁 뭐 먹어요, 우리?
넣어주세요.
집에 가서 엄마 밥 먹.
자, 오늘은 저녁 안 먹고 그냥 집에 갑니다.
아니 어떻게 남자들끼리 국밥 한번 먹고?
시원한 국밥 하나?
시원한 국밥 한 그릇 뚝딱.
여자들은 국밥 이런 거 안 먹잖아요.
어?
여자들만 먹는 거죠.
어? 아, 이 발언 이거 유튜브더라. 이 발언.
방금 뭐라 하셨죠?
저번에 나한테 뭐라는 줄 알아?
몰라?
그렇습니다.
푸라닭. 푸라닭은 여자만 먹는 거래.
헐.
누가? 프라다 여자만 먹는데 맞잖아.
맞죠?
아, 브라당 말한 거 아니었어?
그래서 하려고 하는 거잖아. 편 4개를 고정하는
네, 팝업에 대한 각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다치지 말고 하자. 그리고 경석이가 잘했으면 좋겠다.
Hello.
안녕하십니까.
지금 몇 등이에요?
1등이요.
1등이에요?
예.
이 사람들 8시 5분인데도 안 왔어요, 지금.
<laughs> 뭐라고 했나요?
이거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? 못 챙긴 거.
<laughs> 알겠습니다.
다 챙기러 갑시다.
여기 뒷좌석에 넣어줘. 아, 피곤하다.
저희한테도 뭔가 참 소중한
벌써부터 사람이 이렇게 많네요.
네, 많습니다. 역시 부안 넘버원.
슬지젠 방송.
네.
<laughs>
이건 윷놀이 할 수 있는 티셔츠예요.
지금 이게 뭐죠?
오늘 이벤트를 하려고 이제 사람들한테 이 엽서를 나눠주고 있습니다. 네. 여기에 뭐라 써있냐면요. 이제 우리는 어떤 브랜드다 이런 게 써있고 이벤트 1번, 2번 이런 식으로 기다리면서 보실 수 있게 적어놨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네.
저희 부안에서만 살 수 있는 기념품이 있어요.
판매하고
구경하고 가세요.
오늘 또 저희가 DKB
인증에 땀나요.
<laughs> 나연님의 업무가 뭔가요?
업무요? 저 오늘 결제 담당입니다.
네. 오늘 역할이 무엇인가요?
오늘 저희 역할은 짜란! 이 윷놀이 게임 담당입니다.
게임 부장, 게임 부장.
그렇다고 할 수 있죠.
<laughs>
영수증 인증을 해주시면 윷놀이 판에 이렇게 또 한가위 아닙니까? 추석이니까 이렇게 던지는 겁니다. 하이 하이! 좀 난리나.
어디까지 날라가?
도! 그럼 저희 마리오 출발합니다. 오! 그럼 엽서 한 장을 얻어가는 이벤트.
예.
예. 안녕하세요.
시골의 청년이
걸!
헐.
도개 걸!
배지 한 개.
배지 한 개. 30대, 40대 남성분들은 전 주지 않습니다.
<laughs>
상처받거든요. <laughs> 어차피 안 벗고 안 와요.
예.
<laughs> 하지만 그분들의 와이프분에게 또는 여자친구분에게 드린다?
<laughs> 예. 아하.
같이 옵니다.
<laughs>
지난 3년간 팝업을 하면서 겪은 수모와 참패, 패배의 맛. <laughs>
너무 더워.
폭염주의보예요, 폭염주의보.
진짜?
예.
나 오늘 한번 쓰러지려고. 오늘 한번 쓰러지고 애들한테 걱정을 한번 만들려고. 나는 평소에 소중하다고 느껴지지 못해서 내가 한번 쓰러지고 진짜 애들이 걱정해주나 보려고 사회적 실험을 할 생각입니다.
아. <laughs> 쓰러지니까 다들 그냥 저기 던져버리는 거 아니에요?
쓰러지니까 갑자기 염전 쪽에 나다.
<laughs> 문제가 있나요?
예, 전사님이 계속 저희 구경만 하니까.
아, 죄송하게 됐다. <laughs> 완전 그냥 여긴 노릇노릇하게 익어가는데요, 그냥.
여기는 진짜.
아, 저게 뭐가 살짝 그게 뭐냐면.
헐!
아, 그 성황당, 괴암사, 괴암.
<clears throat> 너무 더워서 여기 물기도 안 생겨. 여기 원래 물기 생겨야 되는데. 나는 다 안 마셨, 니네 다 마셨나 보다 벌써.
아니, 저희 다 안 마셨는데요?
아, 그래?
<laughs>
마시라고 눈치 주는 건데요?
현영님한테 뭐라고 질문하셨죠?
아, 형님한테 덥지 않냐고 힘들지 않냐고 물어봤습니다.
더워요?
아유, 전혀 덥지 않습니다.
진짜요?
네.
그럼 여기 계실래요?
갑자기 빈혈이.
<laughs> 오늘 분위기 어떤 것 같습니까? 가서
좋네요. 뭔가 가족 단위로 오시는 분들이 많고 특히 어린 아이들이 윷놀이 하는 걸 체험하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
어이구,
제가 바로 포착했습니다.
좋습니다. 역시 카메라 개민 기질이 있으신데요?
네. 그 현영님이 제일 고생하고 있어요 지금.
그쵸. 여기 지금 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이런 데서 일하시는 회장님을 위해 박수 한번.
네, 네, 잘 들었습니다.
<laughs> 거의 지금 그 메탈 슬러그 좀비 같은데요, 지금.
이러잖아.
<laughs>
이러잖아. 꼭 소경석 같은 녀석들이 뭐 하냐면 뒤에서 거기 비밀 아이템 있는 곳인데. 아,
아, 여기서 기어가면은 비밀 통로인데. 아.
뒤에서 이제 야 뒤에서 비춰 하면
<laughs>
오래오래로 하루에도 가라시는 사에.
아, 배경도.
고개 걸. 네, 5% 할인권 당첨되셨습니다. 구매하실 건가요 혹시? 빵 들고 계시니까 알겠습니다. 지금 걸만 나오면 저희가 랜덤 티셔츠 받아갈 수 있는 기회 부탁드릴게요.
오.
형! 형 이거 너무 예쁜데?
엄마 이거 이쁜데?
이거 아니야, 이거야. 엄마! 엄마 어디 갔어? 엄마!
현재 시각 3시 11분입니다. 아, 이래도 해는 꺼질 생각을 안 하네요. 노양배치에서 일하고 있는 우리 시고르 청춘입니다. 현재 더위에 대해 설명을 하자면
일단 증거는 오줌을 싸러 안 간다.
물을 진짜 한 바가지 먹었는데 다 땀으로 나와.
약간 재밌는 문구 생길 것 같아.
뭔데?
열정에 비례해서 오줌을 싸지 않아, 막 이런 거.
약간 오줌 좋아해요 이 사람은.
그러니까 똥 오줌 이런 거.
똥 오줌 좋아해요.
그러니까 완전 유치해 그냥. 똥 크크.
이쁜 티셔츠 보고 가세요.
내일부터는 2층에서 진행을 할 거라서 이 정도 사이즈 A4 이렇게 잘라서 10% 할인권이라고 적고 이게 10% 할인권인 거야. 두 분이서 지금 가서 잡화점에서 작업을 해주세요.
그러면 둘 다 빠지면 너무 차니까 순차적으로 가면 되지.
또 사장님 이렇게 얼굴이 다 빠졌어 이러고 있대.
아니 일단 날씨가 이게 말이 안 돼.
진짜 말이 안 돼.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.
9월 중순에 38도? 8월에도 38도 아니었어.
아, 고생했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
고생하셨습니다. 내일 봐요.
내일 9시 20분.
내일 봐요.
오늘 폭염주의보가 또 발령이 됐고 어제 폭염에서 팝업을 하다 보니까 손님들이 너무 더워하셔가지고 행사 진행도 어렵고 저희도 죽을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양해를 구하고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. 근데 2층은 어제만큼 그렇게 많은 분들을 만나지는 못할 것 같아요. 그래도 아래에서 한촉하는 친구들이 잘해준다면 잘 되지 않을까.
네. 오셔서 감사합니다. 와.
아, 윷놀이를 사신 이유가 무엇인지 여쭤봐도 될까요?
민족 대명절 추석이니까요.
<laughs> 안녕하십니까. <laughs>
빵 먹고 어디 가지?
어디 가지?
어디 가지?
<laughs>
집에 가야지. 고생이 많으십니다.
아, 고생 많으십니다. 오늘 추석인데 친가분들 다 만나셨습니까?
아, 안 만났습니다.
아, <laughs> 그런가요?
시골을 먼저 보려고 왔습니다.
<laughs> 경주님 지금 고독을 즐기고 있습니다.
그 권수님은 어렸을 때 부안 안 살았어요?
슬지네 여기 그 아버지 할 때부터 먹었죠.
그쵸, 그쵸, 그쵸.
슬지네 아는 찐빵.
예.
아는 찐빵 할 때 무조건 학교 급식 뭐 간식 뭐 이런 거는 다 아는 찐빵이었어요. 맞아.
저희는 많이 시키면 박스로 오거든요.
박스로 와, 박스로.
그거 딱 까가지고.
아, 저는 이제 파도빵빠, 애들은 야채호빵빠 이렇게 나눠졌죠.
그런 게 있었어요.
예, 야채호빵
근데 그 특유의 여기만의 그 빵 맛이 있었어.
아무튼 맛있었어요.
그냥 약간
지금 빵 맛은 그 옛날 빵보다는 그래도 대량으로 만들기 때문에 이런 큰 기업을 뭐 말하는 것부터 솔직히 좀 못 말하겠어요.
<laughs>
맛이 같다라고.
네,
소신발언 하신 거네요, 그러면?
네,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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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<laughs>
이거 잘라주세요.
저는 맛이 한결 같다. 변함이 없이 맛있다.
아, 네. 그쵸, 그쵸. 깊다.
전국 1등 슬지네 아는 찐빵부터 시작된 슬지 제빵소 너무나도 맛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예, 진짜. 저도 진짜 너무 좋아합니다. 진짜 어렸을 때부터 정말 안흥찐빵, 슬지찐빵 화이팅!
잠깐만요. 앞에 안 자르면 진짜
화이팅!
이거는 자, 시골 청춘의 의견과는 되게 무관한 박현준 개인의 의사일 뿐입니다, 여러분.
예. 맞습니다, 맞습니다.
제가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, 선생님? 그때 그 시절 저 이 모든 제가 오늘 했던 말은요, 사실 건수님이 전해달라고 해서 제가 대신 말하고 있는 거다.
몰라요. <laughs>
맞아, 맞아.
아.
시골을 망. 이 영상 못 쓰겠지?
<laughs>
저 가야 돼. 또 어디 가세요? 맨날 우리랑 찍먹배야, 찍먹만 해 요즘에.
그러니까.
옛날에 우리랑 맨날 부먹했으면 요즘 찍먹.
맞아, 맞아. 요즘. <laughs>
다들 쉬고.
네, 조심하세요.
안녕.
고생하셨습니다.
안 추워서.
다음 주에 또 팝업이잖아.
<laughs> 그러니까.
이거 찾는데 사이즈 없으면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. 너무 더워가지고. Season off가 아니야. 그냥 season ongoing이야.
예. 근데 한국 날씨 특 아시죠? 이러다가 갑자기 추워짐. 진짜 어디 장단을 못 맞추겠어. 이번 팝업 어떠셨나요?
팝업 완전 붐업. 그냥 재밌었어요. 근데 많이 더워가지고.
예, 첫날에 많이 더웠죠. 다현님은 팝업 어떠셨어요? 눈으로 쏘쏘쏘쏘.
썼어. 썼어.
현주님도? <laughs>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 네.
나솔 보니까 맥주 색깔을 내는 음료도 있더라. 콜라. 하나, 둘, 셋.
짠.